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다이어트하고 피아노 치는 고양이 집사 단칼입니다. 자, 정말 오랜만에 고양이 브이로그를 촬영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. 자, 오늘 소개드릴 요 물건은 고양이 간식인데 캔디예요. 고양이 캔디. 너를 위한 디저트라는 고양이 캔디라고 합니다. 치킨 맛이고요. 벽에다가 붙여갖고 먹는 캔디라고 합니다. 먹나 안 먹나 궁금해가지고 하나만 사봤습니다. 하나에 2,500원이고요. 생각보다 비쌉니다. 이걸 뜯어가지고 한번 벽에다가 붙여볼게요. 먹어줘야 될 텐데 모르겠네. 초코는 지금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올라왔네. 지 거는 기가 막히게 알아요. 아주 앙증맞은 요만한 캔디로 이루어져 있고요. 벌써 흥분했습니다, 고양이가. 자, 그럼 이거를 이제 벽에다가 붙여볼게요. 이 정도면 되려나? 이 정도? 이 정도면 되겠죠? 이 끈끈이가 생각보다 되게 강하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좀 끈끈이가 접착력이 좀 떨어지게 자, 붙여봅시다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물그릇이랑 방해가 안 되게 여기다가 붙입시다. 붙이고 요 뚜껑을 열어주고 좀 기다려 볼게요. 어우, 뻑뻑한데? 뚜껑이 안 열려. 열었다. 자, 그럼 기다려 봅시다. 고양이가 과연 먹을지 안 먹을지. 안 먹으면은 2,500원 날린 거예요.
만져보네. 별론가? 생각보다 별론가? 일단은 좀 기다려봅시다. 초코가 아직 요거를 인지를 잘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비법. 초코가 좋아하는 요 레이저 포인트로 여기다가. 자, 봤지? 자, 이제 저게 뭔지 알았을 겁니다. 다시 또 기다립시다. 지금 30분 정도가 지났는데 결국 초코는 요 Candy를 입에도 대지 않았습니다. 안 먹을 것 같아요. 다른 간식이라도 줘야겠네요. 우리 초코는 츄르도 안 먹거든요. 아이가 가리는 게 많습니다. 요걸 주겠습니다. 요건 잘 먹어요. 츄르는 안 먹는데 굿밸런스.
깔끔하게 먹었네요. 자, 어쨌든 오늘 요 너를 위한 디저트 요 먹방은 실패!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!